안녕하세요, 그린비입니다. 오래간만에 어, 영상을 해서 올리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도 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 휴대폰으로 찍다 보니까 그 충전하는 잭 부분, 그 부분이 접촉 불량이라서 마이크를 꼽았었는데 마이크가 접촉이 됐다 안 됐다 막 그래가지고 음성이 컸다가 작았다 컸다 작았다 막 그런 그 일이 발생을 해서 지난주 찍은 영상은 그냥 어, 삭제를 해버리고 이번 주에 오늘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어, 지난주까지 이제 자두 새로 심을 밭 작업을 하고 또 이제 이쪽 밭, 큰 밭, 그 자두 캐낸 부분, 그쪽 부분도 이제 새로 심으려고 그 제초 작업을 하고 풀 같은 거를 다 제거를 한 다음에 이제 어제 이원 가가지고 묘목을 구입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이 어, 첫눈이 온다고 하는 소설인데 저희 지역 같은 경우 이제 예보를 보니까 다음 주 화요일 날 비 소식이 있고 또 수요일, 목요일 그때는 이제 첫눈이 올 것 같아요. 지금 예보상으로는 눈 소식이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단미자두농원에서 이제 삼 년차 가을에 무엇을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한번 시작을 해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가 꼭 영상이 좋아서가 아니라 단미자두농원 응원하는 차원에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화면을 전환해서 이것저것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원 묘목단지 묘목농원을 이제 들려서 예전에 나무를 사서 심었던 그 묘목농원에 들려서 어, 후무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후무사를 가지고 오고 또 피자두를 다른 농원에서 해가지고 사가지고 구매를 해서 왔는데, 이 나무를 뽑을 때에는 음, 그쪽 농원에서 와서 뽑아줬는데 나무를 심을 때도 와서 심어준다고 했어요. 근데 막 세 명, 네 명이 와가지고 우르르 와서 나무를 심게 되면은 뭐 나무 물 주는 것도 물 줘가면서 이 뿌리 사이에 공극을 없애가면서 그렇게 해서 나무를 심어야 되는데, 그게 좀 용이하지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사람을 하나 사서 나무를 심는 거로 하-, 하고 해서 그 인건비하고, 어, 약간의 어, 비료값, 농약값하고, 어, 묘목 구입 대금하고 해가지고, 음, 묘목농원에서 일단, 어, 보상 처리는 그렇게 받았습니다. 제 마음에 들게끔 그런 뭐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모르는 처지도 아니고, 음, 소개를 해가지고 받은 그런 묘목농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 어제하고 오늘하고 해가지고 나무를 심고 또 제초 매트 씌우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원 묘목농원 언제 오늘 십일월 이십이일인데 현재 기준으로, 어, 자두나무나 복숭아나무, 포도나무, 어, 기타 그런 나무들은, 어, 현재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사과나무 같은 경우도 제가, 어, 저쪽 밭에 여섯 주 내지 한 일곱 주 정도 이렇게 심으려고 계획은 하고 있는데, 그 사과나무 같은 경우는, 어, 이달 말, 말이나 십이월 초쯤 낙엽이 잎이 떨어진 다음에 그때부터, 어, 작업이 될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자두나무하고 이제 신비복숭아나무는 구매를 해가지고 왔는데, 사과나무는 조금 더 있다가, 어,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을을 심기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옥천 이원 쪽에서 묘목 구입하실 분들 참고하시라고 이 간단한 말씀 드렸고요. 자, 그리고 추이자두 같은 경우는 잎이 이렇게 단풍이 쫙 들고 조금 아직 좀 연두색이 된 부분도 있고 한데, 저쪽 밭에 조화나 이쪽에 있는 후무사 같은 경우는 잎이 다 떨어졌어요. 음, 물론 비분 관련 뭐 질소질이 많아가지고 뭐 잎이 늦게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도 있겠지만은, 나무의 특성이 뭐 후무사나 왕, 왕자두 같은 경우 뭐 그런 계열이 잎이 조금 더 빨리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년 차부터 이제 나무를 이렇게 유인을 해가지고 덕시설에 매다는데, 예전에 어떤 분이 댓글로 제가 이제 양말목으로 이렇게 좀 묶고 저기 하고 하니까 왜 결속기를 사가지고 안 하냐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셨었는데, 이 다주지 수형에서는 결속기로 묶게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이 나무하고 이거하고 그냥 이렇게 고정하는 거 없이 묶게 되면은 나무가 바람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든지 태풍이 불면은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보면은 나무들끼리 서로 부딪히고 또 열매가 열렸을 때 그 열매끼리 서로 부딪혀 가지고 상처가 나고 나무가 망가지고 수형이 망가지고 그렇게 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양말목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 가지고 안 움직이게 고정을 해서 나무가 굵어질 수 있는 부, 어느 정도의 공간을 남겨둔 상태에서 그렇게 유인 작업을 했습니다. 어, 유인 작업을 하실 때에는 낙엽이 다 떨어진 뒤에 가을에 원래 그렇게 유인 작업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도 그렇고 해가지고 음, 구월 달부터 뭐 주말마다 해가지고 유인 작업을 했는데 이제 다 끝마쳤어요. 지금 이쪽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 이 년 자란 나무, 어, 밑에 와이어줄 하나, 파이프 하나, 그리고 또 와이어줄 한 삼 단까지 갔고, 여 맨 위에 사 단까지는 내년이면은, 어, 충분하게 갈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서 나무 심은 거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파란 끈으로 묶어놓은 나무, 이것 이쪽 구석으로 네 개는 대석입니다. 뭐 아직 열매가 익는 시기가 대석인지 로얄 대석인지는 확실하게, 어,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쪽에 요 대석 그 뒤에부터는 후무사를 식재를 했습니다. 이건 후무사기 때문에 후무사를 이렇게 식재를 했고, 지금 오늘은, 음, 제초 매트를 씌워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나왔고요. 후무사 같은 경우는 포무사라고도 하죠. 이 후무사 같은 경우는 낙엽이 잎이 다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이렇게 나무를 심었고, 그리고 여기 경계 빨간 끈으로 묶어놓은 여기 경계부터 이쪽 위쪽으로 지금 나무는 이렇게 심겨져 있고, 이거는 어, 솔담입니다. 피자두, 어, 왕피자두고요. 이렇게 나무를 심었습니다. 지금 위쪽으로 좀 길게 남겨놨는데 그거는 겨울에 동해 피해를 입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길게 남겨놓고서 내년 이월 달쯤 해서 여기서 눈을 한 일곱 개 정도 딱 보고서 한 이쯤에서 또 절단을 할 생각입니다. 겨울은 이렇게 나고, 나무 심는 거는, 어, 땅 파고서, 어, 잔뿌리 뭐 상처난 그런 부분들은 좀 제거를 해주고, 어, 흙을 좀 분 다음에 물을 충분하게 주고 나무 사이에 공극을 없앤 다음에 또 다시 흙을 덮고 그러고서 물을 주고, 뭐 아무것도 안 집어넣었어요. 항상 그렇게 심었고, 지금까지 뭐 나무 심는 영상은 다른 데도 많이 있고 제가 올린 영상들도 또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이 제초매트, 제초매트 같은 경우는 어 예전에 쓰던 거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가운데 구멍을 뚫어서 핀으로 박아 가지고 고정을 합니다. 오늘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했고요. 지금 뿌리 같은 경우 한 요 정도, 한 이십 센티미터 요 정도 사방, 그러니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나와 있어요, 뿌리가 요만큼. 그래서 음, 올해 어, 제초 매트를 넓게 안 씌우고 요만하게 씌워도 어, 뿌리가 자라는데 뿌리 방해는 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제초 매트는 어, 장마가 끝난 다음에 이 차 성장을 할 때 그때 이제 제거를 하려고 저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쪽 밭에 보식을 했던 그 왕자두나무 두 그루는 저쪽 밑으로 캐서 옮겼고, 저쪽에 작년에 보식했던 추이자두가 있는데 제초 매트를 시월 달까지 이렇게 씌워 놨었는데도 나무가 잘 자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팔월 달에 제거 안 해도 크게 상관은 없고, 일 년 자란 다음에 뭐 비료를 주고 어, 퇴비를 주고 하면은 뭐 잘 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쪽으로 이동해서 이제 어, 가을에 석회 보르도액 지금 내일쯤, 내일 낮에 살포를 하려고 하는데, 음, 그거에 대해서 또 잠시 말씀을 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이노 보르도, 어, 여름, 저 봄에 잎이 나기 전에 치는 거는 어, 육공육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팔공팔입니다. 이 들어있는 성분은 어, 붕소하고 몰리브덴이 조금 약간씩 들어있고, 이거 지금 치는 시기가 이 복숭아하고 자두 같은 경우 낙화 십 일호부터 뭐 이십 일 간격으로 물 한 말 이십 리터당 어, 이백에서 삼백 그램을 치라고 하는데, 이게 오 킬로그램짜리가 스물다섯 말 물 오백 리터짜리 용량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음, 이거를 한 칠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어, 그렇게 해가지고 저 물 오백 리터에다가 섞으려고 이거를 한 세 포 정도를 십오 킬로그램 정도를 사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케어스라는 전착제입니다.
이 보르도액의 전용으로 사용하는 전착제 케어스고요. 저거 말고 또 아비온이라는 전착제도 있어요. 어, 석회 보르도액 치실 때에는 뭐 살충제나 그런 거 농약 같은 거 같이 혼용해서 치지 마시고, 석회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농약의 효과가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 전착제하고 저거만 해서 단용으로 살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 치는 시기가 잎이 다 떨어진 다음에 치라고 그렇게 돼 있죠. 어, 후무사하고 조화 같은 경우는 잎이 다 떨어졌는데 여긴 아직 잎이 있죠. 근데 이제 잎이, 잎 상태가 이 정도 되면은, 어, 잎으로서의 역할을 어느 정도 이제 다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저 농협 농자재 센터에서 저거를 구매를 해 오면서 먼저 문의를 했더니 잎이 한 절반 정도 떨어졌을 때 쳐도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후무사만 따로 이렇게 해서 치고 또 추희 따로 치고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한꺼번에, 어, 저거를 혼용을 해서 저 치는 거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인 작업은 지난주까지 다 끝마쳤고요. 이제 이쪽 밭에 나무는 심었고 또 저쪽에 작은 밭에 나무를 심어야 되고, 아, 이쪽으로 또 가볼까요? 자, 이렇게 여기는 후무사입니다. 후무사가 이렇게 있는데 잎이 떨어졌고, 여기는 또 추희, 추희는 또 이렇게 쫙 눕혔습니다. 자, 가을에 음, 단미자두농원에서 무엇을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이 좀 길어졌네요. 음, 끝까지 봐주셨다면은 다시 한 번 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단미자두농원의 그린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